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이직을 희망하는 모 과장의 상담 내용이에요.
격일 근무를 선호하는 격일제 과장이에요. 옮기려고 계속 이직할 데를 알아보고 있는데 같은 위탁사 구인 공고가 나와서 고민이에요. 전에 같은 위탁사 구인 공고를 보고 연락했더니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현 근무지 이력을 빼고 지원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같은 위탁사라면 본사에 먼저 얘기하고 옮겨야 하는데 본사에서 탐탁지 않게 생각할걸요?
제 교대자가 생추부에다 게을러서 소장이 너무 저한테만 의지해요. 꼭 소장에게 먼저 말해야 해요?
소장에게 말해야죠.
몇 년 전 면접 본 데는 휴게 시간에 눕지 말고 책상에 엎드려서 자야 한다고 해서 바로 이력서 돌려받고 나왔어요. 잘못 지원했다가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돼서 백수가 될까 걱정이에요.
좋은 곳에 가려면 잠시 백수라도 감수해야죠. 저라면 네 해놓고 누워서 취침하겠네요.
모친이 입원 중인데 제가 놀면 당장 병원비 낼 사람이 없어요. 일단 이력서 보내고 면접 연락이 오면 그때 소장과 본사에 보고하면 되지 않을까요?
소장 보고가 우선이에요. 보고 안 하고 이력서 제출했다가 나중에 들통나면 입장이 곤란해져요.
지금 몰래 여기저기 지원하고 있어요. 소장이 너무 진상이라 소리 없이 옮기고 싶어요.
소장과 싸우지 말고 퇴사하세요. 우리는 얕게 살아야 해요.
아, 사정이 있어 이직하는데 같은 위탁사라고 안 된다고 하니 참.
세상은 내 욕심대로 움직여주지 않아요. 과장의 이직은 우선 소장이 오케이 해야 해요. 더구나 소장이 오케이 한다고 해도 본사가 오케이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싫다고 간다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특히 많이 의지하고 있는 과장이 그만둔다는데 소장이 쉽게 놔주려고 할까요? 더구나 성격이 개팍한 소장이라면 더 힘들겠죠? 동일 위탁사 관리소로 조용히 이직하고 싶다는 건 욕심이에요. 이게 성사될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동일 위탁사 근무지 지원은 그냥 포기하는 게 좋아요. 관리소장도 마찬가지예요. 제 동영상 위탁관리업체 한번 결별은 영원한 결별 편에 소개했었어요. 위탁사는 한번 이별한 소장은 다시 쳐다보지 않아요. 과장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